와룡봉추입니다. 자, 이번에 살펴볼 종목은 필룩스와 젬백스입니다. 어, 뭐 종목에 대한 얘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어, 이제 저, 이 영상 아래쪽에 이 영상에 대한 설명을 볼 수 있는 부분 클릭하시게 되면 저희 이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. 공식적인 카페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, 어, 들어오시면 여기 이제 실시간적인 뉴스나 증시 전망 시황, 그리고 어, 강의와 관련된 부분들, 테마와 관련된 부분들, 이런 부분들이 있고요. 열심히 또 해주시는 분들을 위한 어, 이 또 다른 조금 고급적인 정보, 어, 이런 부분들도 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니까 어, 도움 받으실 분들 오셔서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젬백스입니다. 음, 오늘 일단 알츠하이머 관련해 가지고 뉴스가 나왔잖아요. 어, 좋은 뉴스가 나왔는데 어, 조금 예상외로 좀 일단 오늘 반응이 좋지를 않았어요. 일단 갭으로 뜨고 시작을 한 다음에 밑으로 밀어버렸습니다. 어, 이 부분이 뭐 결과론적으로 이제 차트를 보는 사람들이 하는 얘기로 따지면 뭐 선반영 돼 있던 부분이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겠지만, 어느 정도 이제 전혀 생소한 이 의외의 뉴스는 아니었으니까요. 어, 그렇게 볼 수도 있었겠지만 어, 조금 아쉽긴 합니다. 오늘 같은 날은 올려줘도 괜찮은 날이었거든요. 어, 올려줘도 괜찮은 날이었는데 이 지금 이걸 지금 만들고 있는 상황인 거잖아요. 이렇게 지금 만들고 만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은 조금, 어, 좀 아쉽기는 합니다. 아쉬운 부분이고요. 일단은 현재 흐름으로 놓고 보면 이만 이천오백 원 무렵에서 이만 삼천 원까지의 이, 요 자리는 뭐 나름대로 이제 단단한 지지 라인이 되겠죠. 요 지지 라인을 바탕으로 해서 한번 여기까지는 또 한번 봐야 될 상황이 될 것 같고요. 사실 여기서 여기까지는 한번 갔다 왔어야 되는데, 어, 못 간 부분도 사실은 좀 아쉽습니다. 아쉬운 부분이 좀 있고요. 어, 이게 글쎄요, 리아백스주에 관련해 가지고 이 부분에 대한, 어, 어떤 시장의 평가가 이 사실 이 자리를 못 넘을 정도의 평가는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, 글쎄요, 일단 뭐 현재 시장이 반응하고 있는 부분은 뭐 이, 이 부분이 현실이니까 일단 요, 요 부분을 중심으로 말씀을 드려보면, 어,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정도까지의 지지 라인은 지켜줄 거로 보고 있습니다. 이 최근 지금 오 거래일 연속 이 음봉이잖아요. 오 거래일 연속 음봉인데 오늘은 뭐 물론 상승을 했습니다만 이제 음봉이었고요. 어, 다음 주는 글쎄요, 이제 제가 볼 때는 요 자리까지 안 올 수도 있어요. 요 자리까지 안 오고 다음 주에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, 음, 현재 이 흐름으로 놓고 보면 요 자리를 한번 보는 게 맞습니다. 이만 삼천 원 전후를 한번 보는 게 맞고요. 그게 아니라고 하면 다음 주에는 요렇게 해서 월요일 날, 어, 도지 같은 경우 하나를 만들어 주고요. 아예, 어, 최대한 거래량 줄이고 위아래 폭도 줄인 상태로 도지를 하나 만들어 주고요. 그렇게 만들어 준 상태에서 조금씩 조금씩 올리면서 다시 조정 한번 주고 다시 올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조금 소요를 시키면서 이 어, 음봉에 대한 오 연속 음봉에 대한 어, 관성을 조금은 좀 깨내는 게 필요할 것 같습니다. 일단 재료가 지금 나온 상태로 이렇게 지금 캔들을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이게 지금 뭐 또 다른 재료가 나와서 이렇게 덮어 씌울 수 있는 상황은 쉽지 않다고 보고요. 어, 그렇게 된다면 일단은 기간 조정으로 가는 게 최선일 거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 이게 이, 이쪽에서 기간 조정을 해주면 가장 좋은 그림이긴 한데 여기까지는 일단 열려 있는 그림이긴 하다. 아, 그런 정도로 일단 하나 보셔야 될 것 같고요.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요 자리 지금 딱 맞고 지금 일단 overshooting 나온 상태에서 요 자리 맞고 지금 밀린 이 그림이잖아요. 그래서 이 캔들 하나를 지금 죽였죠. 완전히 죽인 상태이기 때문에 다음 주 저점은 요번 주 저점 안 깨면 참 좋겠는데 이게 또 한 이만, 이만 이천오백 원에서 이만 삼천 원 사이거든요. 그러니까 요 정도까지는 일단 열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. 요 정도까지는 열려 있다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다음 주에 어, 주봉상으로 어, 조금 아래 꼬리를 좀 단, 어, 이런, 요런 어, 도지 캔들을 아래 꼬리가 조금 긴 도지 캔들을 하나 만들어주는 것도 어, 괜찮은 방법일 수 있을 것 같다. 어, 뭐 양봉을 만드는 어중간, 어중간한 양봉보다는 요, 요 도지가 훨씬 낫습니다. 어중간한 양봉보다는. 어, 일단 썩 좋은 그림은 아니었고요. 음, 월봉상으로는 현재 나쁘지 않죠. 월봉상으로는 이 정도 마감이라도 다음 주, 아, 다음 달에는 어, 한 주 여기 근처에서 한 주, 한 달 정도 쉴 수도 있고, 어, 위로 올려, 올려 칠 수도 있습니다. 이, 이 윗꼬리를 잡아먹을 수도 있습니다. 윗꼬리를 잡아먹는 그림이 나온다면 달릴 것이고요. 그 다음 달에는 어, 도지 정도가 나온다라고 한다면 한두 달 정도 더 걸리면서 위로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. 아, 그러니까 시간이 지금 어, 월봉상으로 놓고 봤었을 때는 아직 가능성은 좀 남아있는 상태고, 주봉상으로 놓고 보면 한두 주 정도는 쉬었다 가야 될 수 있는 상황이고요. 일봉상으로도 일단은 기간 조정이 조금 필요한 구간이다. 아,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오늘 전체적으로 이 분봉상의 수급은 전반적으로 조금 그렇게 썩 좋은 모습은 아니었습니다. 일단 여기서 아침에 털어낸 부분들이 좀 있었었고요. 여기서 좀 올리긴 했습니다만 거래량이 원체 어, 적은 상태였기 때문에 오늘 분봉 수급이라든지 어, 흐름은 그렇게 썩 좋은, 이게 지금 계속 이 미끄럼틀처럼 이렇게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태잖아요. 이게 어, 썩 좋은 그림은 좀 아니었다. 전반적으로 월봉을 제외하고는 지금은 어, 단기적으로 움직이기는 뭐 스윙상의 개념으로 놓고 보면 어, 밑에 부분 한번 이렇게 보고 어, 다시 한번 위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림은 됩니다만 어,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조금은 어, 한번 쉬었다 가야 될 가능성에 조금 더 무게가 실리는 상황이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젬백스 요 정도 말씀을 드리고요. 오늘 어, 상당히 좋은 모습을 보였던 필룩스입니다. 음, 참, 어, 말도 많고 탈도 많은, 어, 이 뭐 에이치엘비만큼 어, 애증을 가지고 <laughs> 계신 분들도 상당히 많을 것 같은데, 음, 일단 어제 유증 관련해서 정정 신고서가 나왔고요. 이제 그 부분에 대한 음, 유증을 성공시키기 위한 모습일 수도 있고요. 아니면 지금 현재 이 유증과 관련된 부분이 최근에 나왔던 뉴스하고 연결될 수 있는 그 상황이 될 수 있다면 아마 음, 추가적인 탄력이 조금 더 생길 수도 있는 여지는 있습니다. 아직 오늘 하루 이 반등을 박아, 이 반등만 가지고 어, 이렇다 저렇다 얘기하기는 조금 더 어렵고요. 어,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기는 합니다. 일단 지금 뭐, 어, 오늘 요 자리까지 일단 돌파 쉽지 않은 이 오천백 원짜리를 돌파를 했기 때문에 어, 놓고 본다면 그 윗자리도 일단 한번 그 체크 정도는 해본다라고 하면요. 한 요 정도 자리 하나 정도 있겠고요. 그 다음이 요 정도 자리가 하나 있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자리가 요 자리가 있을 텐데, 음, 자, 일단 당겨 놓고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놓고 보면 이게 지금 자리가 두 개가 있잖아요. 두 개가 있는데, 어, 일단 기본적으로 이 자리가 조금 강한 저항 자리입니다. 이 자리가 강한 저항 자리인데 제가 판단할 때 음, 요번 이 유증 발표 어제 시간 외에서 유증 관련한 정정신고서 나오고 나서 얘가 오늘 이렇게 반응을 했다. 오늘 갭으로 떨어지고 시작해갖고 이거 올린 거란 말이죠. 어, 이렇게 반응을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향후에 어, 이번 이 유증과 관련된 부분이 뭐 이 엊그저께 나왔던 이 이슈와 함께 요때 나왔던 이슈와 함께 연결이 되면서 가시적인 성과를 어, 조금 더 어, 만들어낼 수 있는 여건이 된다라고 하면 시간은 아마 더 걸리겠지만, 이거 뭐 이거 뭐 시간이 좀 더 걸릴 수밖에 없죠. 예, 시간은 좀 더 걸리겠지만 어, 올라갈 수 있는 길은 어, 요 자리를 넘어설 수도 있을 것 같다. 그때는 단기적으로 넘어갈 수 있을 거고요. 어, 그리고 길게 보면 이 재료에 또 의존을 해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제 저 위까지를 보면 시간이 좀 더 걸린다는 얘기입니다. 이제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. 만약에 단순하게 이 유증 성공을 위한 이 오늘 움직임이었다면 유증 그 뭐 당분간 약간 쉬었다가 유증이 이제 일정에 다가오는 그 시점쯤 됐을 때 다시 한번 쳐올릴 수 있겠죠. 그때 쳐올릴 때는 요 자리를 못 올릴 수, 요 자리를 돌파하지 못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단순한 유증 성공을 위한 어, 움직임이, 움직임이 강하다라고 하면 육천사백 원 넘기는 조금 어려울 거고요. 종가상 넘기는 어려울 거고요. 어, 만약 이 부분이 어, 유증과 관련해 가지고 이 돈이 어, 이쪽 지금 이 뉴스 나왔던 이 부분과 관련해 가지고 연결이 돼 있다라고 한다면 요 자리 넘을 가능성이 있어 보이고요. 그때는 요 자리 정도까지는 충분히 가능합니다. 칠천이백 원 정도 대인데 요 자리까지는 가능해 보이고요. 어, 일단 얘가 여러분들이 또 생각을 한번 하셔야 되는 건 이 흐름을 만들었던 게요. 이 흐름을 만들었던 이 항암제 관련했던 이 이슈, 이 이슈가 어, 나와야지 이쪽 위로, 이거 위로 올라갈 수 있지. 이거 안 나오면 이 위로 올라가기는 어렵다고 보고요. 음, 모르겠습니다. 이제 어제 엊그저께 나왔던, 지난번에 나왔던 이 치료제 관련한 이슈가 어, 얘를 덮을 만큼 회사의 어, 가능성을 더 보여주는, 그래서 뭐 굉장한 성과를 거둘 수 있는 어, 이런 상황이 된다면, 시장에서 그걸 인정해주는 상황이 된다면 한번 갈 수 있겠습니다만, 그 과정까지 가려면 아마 어, 그 사이에 제법 괜찮은 뉴스들을 많이 만들어내야 될 거예요. 많이 만들어내야 될 거기 때문에 어, 일단 일 차적으로는 어, 육천사백 원 정도를 보는 게 맞을 것 같고, 어, 조금 더 욕심을 내서 본다라고 한다면, 이왕 내가 기다렸는데 하고 어, 조금 더 욕심을 내본다라고 하면 칠천이백 원 정도까지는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 자리를 넘어가는 과정에서 이 자리, 이 자리 근처쯤 오는 이 자리에서 기존 재료가 나오거나 아니면 어, 요때 나왔던 치료제 관련한 이슈가 더욱더 좋은 good news로 어, 시장을 한번 휘감을 수 있을 정도의 뉴스가 나와주거나 하게 되면 이거 한번 보게, 보고 넘어가니 마니를 한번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그게 아니라면 육천사백 원, 어, 칠천이백 원. 본인이 이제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선은 요 정도 선이니까 본인들이 어, 보시는 시각에 따라서 어, 일단 결정을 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. 만약에 나는 뭐 장기적으로 보고 있고, 음, 이 끝장을 볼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전혀 뭐 신경 안 쓰셔도 되겠죠. 지금 이 부분은 어차피 그런 분들은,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 이쪽 어딘가에 계시면서 생각하고 계신 분들이거나 아니면 그거보다 더하게 여기 어디서 지금 이 단가를 가지고서 어 뭐 기다리고 계시는, 진짜 말 그대로 이제는 거의 반포기 상태로 지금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, 그냥 아예 장기로 보시는 분들, 이런 분들이시라면 제가 뭐 지금 이 자리에서 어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. 어, 그런 상황이긴 한데, 그게 아니시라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런 자리 정도는 한 번 정도 음, 참고해 보실 만한 자리는 되지 않을까. 이번 주 주봉이 지금 상당히 좋아져 버렸잖아요. 오늘 상승으로 지금 이 육십 주선을 돌파를 했고요. 육십, 육십 주선이 지금 하락을 하다가, 어, 횡보를 하는 일자를 그리던 것을 오늘 상승으로, 어, 윗꼬리를 살짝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이 내려오던 각도를 요렇게 끄집어 올리는 시초를 만들었습니다. 만들었기 때문에 다음 주 이 자리 유지가 되면 얘 올라올 거예요. 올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될 텐데, 음, 일단은 아까 말씀을 드렸던 자리 정도에서 다음 주도 일단은 한 주 쉴 수도 있고요. 두 주 지금 강하게 올라왔기 때문에 한 주 정도 쉴 수도 있는데 쉬는 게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. 다음 주 뭐 한 주 정도 쉬었다가 그 다음 주에 어, 한번 더 도전을 해보는, 아까 일봉상에서 자리를 도전을 해보는 요런, 어, 상황이 한번 나올 가능성은 좀 있어 보입니다. 지금 주봉 그 차트상으로는요. 월봉상으로 놓고 보면 추가적으로 더 열려는 있죠. 근데 하루밖에 남지 않았기 때문에 뭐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요. 요렇게 마감을 해도 상관없습니다. 월봉상으로 역시 뭐 한 달 쉴 수도 있겠습니다만 다음 달 일정이 있고 그 일정을 만약에 사측에서 어느 정도 활용한다라는 생각이 있다라고 한다면 다음 달에 이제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을 한번 볼 수는 있을 거예요. 이제 이게 다음 달에 올라올 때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셔야 될 게, 올라올 때 요 자리 부근에서의, 어, 어떤 수급 강도라든지, 어, 흐름, 그 다음에 만약에 요 자리를 넘는다면 요 자리 부근에서의 똑같은 수급 강도나 이 흐름들을 정말 좀 잘 보셔야 될 거예요. 만에 하나, 만에 하나, 만 가지 중에 한 가지, 음, 얘가 단순하게 그냥 유증 성공을 위해서 올리는 거라고 한다면 순간적으로 탁 치고 올라갔다 내려오면, 내려오기 시작하면 다시 이 자리 보려면 시간이 상당히 오래 걸릴 수 있기 때문에, 어, 그때는, 어, 조금 신경을 써서 보셔야 될 거고, 만약 얘가 진짜 뭔가 이 연결이 돼서 연속성을 가질 수 있으려고 한다면 요 자리든 요 자리든, 어, 넘을 때는 상당히 좀 강한 모습으로 넘게 될 겁니다. 이 자리들은, 어, 강하게 넘어야만이, 강하게 넘어야만이 이 돌파가 가능하고 안착이 가능한 지역입니다. 자리입니다. 그런 부분들을 참고해서 한번 보시면 될 것 같다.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정리를 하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